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갓지원티비의 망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네, 그렇습니다.
갓지원티비의 애망이요?
저희는 이제 점프 부스트와 그 뭐냐, 네, 속도 강화를 이용해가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시야가 겁나 커지잖아요.
속도 강화.
근데 그거를 또 시야 범위를 최대로 하면은 이따구로 돼요. 이걸로 싸워볼 거예요.
또 해봐야겠다.
참고로 이거 애망 서버인데 핑이 안 좋아가지고 좀 그래요.
와! 오, 뭐야. 갓지원, 갓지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왜, 왜, 왜?
여기, 여기 벽에, 벽에 붙어서 옆쪽을 바라봐봐.
오, 미친, 뭐야? 왜 여기 뚫려 보이냐?
안녕하세요? 나 지금 뭐 하고 있어?
시프트, 아, 너 지금 도리도리 하고 있어. 너 지금 시프트 누르고 있어. 준비됐나요?
네.
쓰리, 투, 쓰리, 투, 원, 제로.
네. 오. 오, 슛.
야, 이거, 야, 이거 나, 나 이거 되냐 이거?
덤벼?
오, 뭐야?
울, 오!
어, 뭐야, 뭐야, 뭐야?
잠시만, 잠시만. 울렁증 피브이피, 울렁증.
안녕?
울렁증 활 피브이피. 오, 맞췄어, 맞췄어.
아, 미친. 어, 야, 맞으니까 좀 낫다. 맞으니까 낫다. 맞으니까 나. 내, 나 좀 많이 때려봐. 아, 나 좀 때려.
풀 차징, 어, 잠시만.
나, 나, 나 좀 때려봐.
스테이크를, 스테이크를 먹고 저 좀 때려주세요.
싫어. 이걸로 때릴게요. 오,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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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그걸로 때리면 어떡해.
<laughs> 이거 되냐? 오, 오, 우와! 여러분, 이것이 바로 저의 인성. 아, 얼굴.
다시 합시다.
<laughs> 이거 가만히 맞, 있어도 맞출 수 있냐?
저, 제가 지금 netherite 흉갑을 안 꼈거든요.
어. 어!
그, 시작!
아, 안녕하세요. 시작.
한 방 때릴 때 풀 차징으로 때려야 돼. 안 그러면 저거요. 오! 감사해요?
아이씨.
Full charging! Full charging! 아니.
<laughs> 아, 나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. 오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오, 미친.
많이 아플걸?
근데 이게 스테이크 먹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니까.
<laughs> 이거 너 왜 죽었냐? 어! 간다!
아이, 진짜.
뿅 간다! 오, 깜짝이야.
아니, 활로 때리면 어떡해요.
어!
오, 감사합니다.
아, 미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아. 아, 네.
아! 도망쳐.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어.
시프트 누르니까 좀 낫나? 오! 오! 오!
때려야 돼. 땅!
오! 오!
땅!
어!
많이 아플걸?
야, 나 자꾸 점 스테이크!
스테이크 먹, 스테이크 먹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.
아!
나 잠시만, 나, 나 저 멀리 가야겠다.
아! 아, 야, 이거. 어, <laughs> 이거나 먹어라!
옆에 뭐가 계속 날라오는데요. 저한테 와보시죠.
오, 이거, 이거, 왜, 왜.
아, 떨어지네.
야, 이거, 야, 이거.
<laughs> 아, 떨어지네.
오.
아, 잠시만요! 두 칸 남았어.
아. 아, 네. 오, 안녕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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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야, 이거 절대 안 끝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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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구속 포, 구속 포가요. 뭐야, 어딨어? 아, 여기 있구나.
안녕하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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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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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잠시만. 한 칸만, 한 칸만, 한 칸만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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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차가 달리면 원래 이런 느낌인가요?
원펀맨 시뮬레이터예요.
치, 치타가, 차가 달려가서 활 쏘면 이런 느낌이군.
아, 진짜. 달려가서 활쏘아요, 걔가.
추격전 합시다, 갓지환 씨.
아, 죽였죠?
네. 그 편, 갓지환 편집하기 힘들게 해야 되거든요.
아, 어차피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
그러네요.
음, 지금 편집하기 힘드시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당근을 일삼일로 놔주세요.
아, 전 일삼일이 뭔지 압니다.